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일입니다. 어제 사회 분야에서 재미있게 보셨나요? 너무 길었습니다. 마리아 부를 때는 너무나 사랑스럽게 잘 불렀죠. 부를 때는 정말 웃겨주는지 않았습니다. 빠른 템포의 노래도 저렇게 잘 합니다. 귀여운 모습에 다른 형들도 많이 빠져들었죠. 너무나 뜨거웠습니다. 빙글빙글 춤을 추어 둥글둥글 웃으면서 삽시다 해도 무척 기뻤습니다. 그리고 닭다리 잡고 삐약삐를 할 때는 정말 빵 터졌어요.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할 때 빙글빙글 돌면서 너무나 어쩜 저렇게 또 다른 형들을 부를 때 지하철 역사를 했습니다. 무대를 지져놓고 저렇게 무표정일 때는 거의 모상남자 같습니다. 너무나 기인이다. 그리고 정말 많이 컸죠. 훈남의 향기가 상남자의 향기가 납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키도 비슷하고 덩치로 봐서는 여자 형제하고 구분도 잘 안 가요. 키도 비슷하고 승리에서도 힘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죠. 그래서 이 악플이 앞으로 공유가 마치 공유처럼 옷 차려입고 나왔습니다. 동굴에 살아있는 역사는 다들 아시죠? 쉴 틈이 없습니다. 방송에 나가는 장면들이 엄청 많아요. 돈 없으면 프로그램 텐션 자체가 탄생 자체가 안 돼요. 돈이 없으면 형들이 살릴 수가 없어요. 이제는 인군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죠. 이제는 저렇게 다리도 길쭉길쭉하고 더 재밌게 본 형이랑 개다리 춤인가요? 저렇게 재미있게 놀고 구경하는 것도 신나게 놀았습니다. 바운스 바운스 하면서 형들이 노래 부를 때는 뒤에서 춤도 많이 춰주고 박수도 많이 쳐주고 더 좋은 노래를 할 때는 편하죠. 엄청난 실력으로 노래하고 너무 귀여웠습니다. 노래할 때 정말 기뻤어요. 오늘 밤 방송은 너무나 좋았고 진짜 귀여웠습니다. 조금 조금씩 끊어서 공연 방송을 보는 것보다 조금 조금씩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저도 도와주고 불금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스케줄이 있나요? 주말 잘 쉬시고요. 또 틈틈이 사진 같은 거 올려주시면 팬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 아무쪼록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맛있는 거 주말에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